이천십삼 년 경주 울산 포항 복선전철 사업을 선행하여 문화유산 지표조사를 진행하던 중 현재 서경주역 인근 소현리의 한 구릉에서 심상치 않은 유구가 발굴됩니다. 해발 삼백삼십칠 미터 안태봉을 지나는 터널을 굴착하기 위한 것으로 남동쪽 입구인 나 일 지점의 사면에서 청동기 시대 집자리 열네 동, 토광묘 백이십삼 기와 함께 고분 한 기가 모습을 드러낸 것이지요. 신라발해 시대 팔 세기 초 이후에 호석을 두른 석실분, 그런데 호석 바깥쪽에서 중요한 유물이 출토됩니다. 일곱 개의 십이지신상, 이 고분은 왕릉일지도 모릅니다. 왕릉 혹은 그에 준하는 왕실묘에만 설치되는 십이지신상. 다수는 외력에 의해 파괴되고 사라져 있었으나 남아있는 일곱 개의 상은 이 고분의 지위를 설명하는 데 부족함이 없습니다. 비교적 온전히 남은 말과 토끼를 보면 길이는 약 삼십 센티미터, 테두리를 두르고 안쪽에 부조로 십이지신 좌상을 새겼습니다. 따로 토우를 빚어 부조를 대신한 민애왕릉의 십이지신상이 연상됩니다. 특이한 것은 대부분의 다른 왕릉 십이지신들은 무장의 모습을 하고 있으나 소현리 석실분은 신선이나 승려와 같습니다. 수도하는 모습 같지요. 비석 조각으로 증명되거나 여러 기록이 교차되어 주인공이 확실한 비슷한 시기의 왕릉은 성덕왕릉, 원성왕릉, 헌덕왕릉, 흥덕왕릉입니다. 원성왕릉의 십이지신은 갑옷을 입고 손에 무기를 든 모습이지만 헌덕왕릉의 십이지신은 그렇지 않습니다. 후대인 흥덕왕릉의 십이지신이 다시 갑옷을 입고 무장한 것을 보면 헌덕왕의 권력 획득이 전왕인 애장왕을 죽이고 얻은 것에 영향을 받은 것 때문이 아닐까 싶지요. 소현리 석실분이 들어갈 수 있는 연속성을 보이는 곳이 없습니다. 거리가 가장 가까운 바로 옆 능선의 진덕여왕릉은 모습의 차이가 있으니 연장선에 두기 어려워 일찌감치 제외입니다. 그럼 왕릉 말고 다른 곳에서 유사한 십이지신상의 모습을 찾을 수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경주 모하리에 있는 원원사지 동서 삼 층 석탑, 상층 기단에 있는 십이지신상입니다. 특히 동 삼 층 석탑의 부조와 매우 유사하지요. 십이지신상이 조각된 최초의 석탑이며 돌이 쌓여있는 모습, 같이 있는 사천왕상의 조각 수법을 통해 팔 세기 중엽으로 연대를 가늠합니다.
원원사는 삼국유사에 나오는 사찰입니다. 명랑신인 이후의 신인종 승려들이라는 기사에 또한 신라 서울 동남쪽 이십여 리에 원원사가 있는데 언전에는 안해 등 네 대덕이 김유신, 김이원, 김술종 등과 함께 발원하여 창건한 바이라 한다. 김술종은 모죽지랑과 죽지의 아버지이고 김유신은 설명이 필요 없는 인물이지요. 삼국전쟁기에 활동했던 인물들로서 원원사는 신라의 귀족들이 나라의 안녕을 기원하며 창건한 호국사찰이었습니다. 칠 세기 중후반 창건된 원원사를 팔 세기 중후반 중창하면서 석탑이 세워졌고 소현리 석실분과 원원사 동삼층 석탑의 십이지신 부조를 새긴 인물 혹은 원원사 창건에 참여한 인물의 집안과 소현리 석실분의 주인공이 매우 근접해 있을 것이다 라는 결론에 닿습니다. 십이지신상의 수준이 비슷한 시기 왕릉의 그것과 견줄 수 있느냐면 크기도 상대적으로 작고 솜씨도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명확히 말하기 어렵습니다. 그럼 발굴 결과는 어떨까요? 소현리 석실분은 도굴로 인해 중앙부가 내려앉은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항공사진으로도 유의미한 흔적이 관찰되지 않고 인접한 고분들도 없는 데다 기존의 고분군 보고도 되어 있지 않은 곳입니다. 남동쪽을 바라보는 골짜기가 열려있는 능선 꼭대기에 있었으며 석실 입구에는 말이 놓여 있었지요. 남쪽입니다. 소현리 석실분의 연대는 내부에서 발견된 토기편, 인화문 뚜껑으로 팔 세기 초엽에서 중엽으로 거슬러 갈 수 있고 십이지신상은 팔 세기 중엽 이후의 것입니다. 내부에 추가로 매장한 흔적과 석실 입구 둘레돌의 개축 흔적, 지지석의 간격이 일정하지 않다는 점 등을 들어 십이지신상이 나중에 추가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먼저 언급한 주인공이 확실한 왕릉들을 제외하면 시기가 겹쳐지는 왕은 효성왕, 경덕왕, 혜공왕, 선덕왕, 소성왕, 애장왕을 들 수 있을 것입니다. 효성왕은 화장하여 유골을 동해에 뿌렸다 하고 경덕왕은 경부산 동쪽 줄기에 능이 있습니다. 모지사 서쪽 산봉우리에 장사 지냈다라는 기록이 있고 모지사 북쪽에 김유신 묘가 있었다 하지요. 즉 가까운 곳에 경덕왕릉, 모지사, 김유신 묘가 있었습니다. 현재 경덕왕릉의 십이지신상 시기가 안 맞는 것과 함께 쟁점이지요. 혜공왕은 사서에 의하면 반란군에게 시해당했고 능의 위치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현재 민회왕릉을 혜공왕릉으로 보는 의견이 많지요.
선덕왕은 화장하여 유골을 동해에 뿌렸다고 되어 있으며 소성왕은 현재 아무런 단서가 없습니다. 워낙 짧은 치세이기도 했지요. 그리고 애장왕, 헌덕왕에게 권력을 뺏기고 시해당하지요. 릉의 위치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혹은 칠백십이 년 김유신의 부인인 지소부인이 비구니가 되었다는 기록으로 지소부인의 묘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모지사 서쪽 산봉우리의 경덕왕릉, 모지사 북쪽의 동으로 뻗은 봉우리에 김유신의 무덤이라는 사서의 기록과 모지사가 경주 충효동에 위치했었다는 최근의 연구는 지소부인을 통해 팔 세기 초라는 연결점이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소현리 석실분의 모습을 미루어 주인공이 왕에 준하는 인물이었다고 가정하고 고 이근직 교수의 의견을 따라 현 김유신 묘를 경덕왕릉으로 보면 소현리 석실분은 더불어 김희원, 김술종의 후손이거나 나중에 원원사를 중창한 인물의 조상일 수 있습니다. 석공이 조상묘에 십이지신을 썼을까요? 발각되면 경을 칠 일이었을 테지요. 둘레돌과 지지돌 등 그 형식이 일반인들은 꿈을 꾸지 못할 수준입니다. 어쩌면 소현리 석실분의 주인공은 생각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우리 역사에 큰 영향을 끼친 인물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남으로는 서학동 고분군, 동쪽으로는 문무왕이 통일 후 병기와 투구를 매장했다는 무장사지가 있으며 고분 앞에서 골짜기 사이로 내려다보면 월성을 비롯한 고대 신라의 중심지역이 한눈에 보이는 곳이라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